CIX 케이크처럼 잘라주세요.
그게 뭔데요?
CIX.
<laughs> 그만.
좀 압시다. 모래이 시토크.
그렇게 자르면 안 되죠.
어떻게 할까요?
그 뭔지 알죠?
어, 그렇게.
약간 두 분 오늘 더맨.
현실을 살아 제발.
제발 20.
우와, 안에 뭐 있어요?
아 진짜 아까 그 분노. 제가 보였는데 계속 뭐랬는 줄 알아요?
진짜 제가 더 분노해요.
아니 계속 아니 아니만 보내. 뭘 그렇게 아닌지 계속
너무 재밌게 보는 거예요,
아니
아니 아니.
뒤를.
아, 답답하다 내가. 아 답답하다.
엄청 저 벽에 붙어가지고 어떻게든 조금
안 붙었어요. 안 붙었어요.
어떻게든 조금이라도.
너무 잘 보였어.
아, 그래놓고 여기 와가지고 너무.
잘 안 보였어요.
아, 야.
먹으라 여기까지.
근데 진짜 맛있거든요.
저희 그거.
순댓국 3개. 네. 맛있거든요.
아니 여기 바뀌었다.
그 장판이.
원래 좌식 앉아서 먹는 거였는데.
아니 이분이 실제로 그날 체하셨나? 뭐 속이 안 좋았나?
근데 딱 새끼가 가셨어?
네가 인정했잖아.
아, 배고팠던 거 아니야?
개소리야.
근데 난 사실
어제 아랫역 갔어.
아! 아랫역 뭐야? 에?
야, 뭐야, 아랫역 보약이야.
나 아래는 좋은데?
아니 나 커서 다시 가니까 너무 맛이 없는 거야.
엥?
아니 너무 진 게 없어.
아,
이게 찐인 거야. 이거 맛보면 너 다른 거 이제 못 먹는다.
아, 알았어, 예선 알았어.
어.
내가 솔직히 완전 마음에 드는 건 아닌데.
사장님, 사장님,
사장님!
저희 다대기 좀만 더 주세요. 우렁차다.
발성을 앞으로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딱 코에다 붙여서. 몰라. 어렵다.
아, 힘을 내. 자신감을 가져. 야, 학생들한테 이거 보여줘.
어제 레슨 받고 왔는데.
순댓국집에서 다대기 잘 달라고 하는 법 이런 걸로 바이럴 해봐.
맛있다. 그지?
아, 라멘 국물.
뭔가 다르지? 너 왜 이렇게 맑아?
다대기 차이 아니야? 냄새가 아주 찐이네요.
싱거? 소주 땡겨? 마실 거야?
소주를 못 먹어.
소맥? 소맥은 또 아니지.
2차로 가자고, 2차로.
야, 2차로 가. 넌 안주 습관돼, 진짜.
알중으로 가는 길이야.
아니 뭘 내가 뭐 맨날 마시는 줄 알아. 지금 오랜만에 제안해본 건데. 야, 당황해서 안 먹었어.
어제 술 먹었어, 안 먹었어? 이번 주에 술 먹었어, 안 먹었어? 어씨,
진짜?
응.
웬일이야?
진짜 웬일이야?
이번 주 수요일이잖아.
아직 주말 안 됐어?
야, 진짜 수요일밖에 안 됐어.
아니, 주말 안 됐잖아. 근데 나 저번 주말에도 안 먹었어. 여기다 면 넣어 먹으면 더 맛있겠다.
라멘 같은 거, 당면 같은 거.
숙주 많이 들어가는 거 봐. 아니, 왜 부끄러워? 갑자기? 넌 또 왜 이러는 거야? <laughs>
먹방쇼 한다, 먹방쇼.
아니, 갑자기? 아, 숟가락으로 잘만 먹다가 왜 갑자기 드링킹을.
이거 별풍선 싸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예쁩니다. 이거 소리가 좋다. 펄럭펄럭거리네.
ASMR이다. 찍어, 찍어.
뭘 찍어?
소리를? 친일파 청산도 있었어.
<laughs> 중요하지, 우리나라 사회에.
멘트. 공무원 시험 합격과 친일파 청산이 소원으로 공존하는 나라야, 우리나라.
야, 효윤아, 여기 코끼리가 명소야.
코끼리가 너네 학교 그런 거야?
어, 그 불교에 있어서 코끼리가 중요한 그거랬는데.
아, 진짜? 그래, 그렇대.
아, 맞아. 배웠던 것 같아.
어머, 야, 너 핸드폰 뭐야?
아, 근데 너무 귀엽다.
너무 잘 나온다.
야, 내 거 지금 너무 잘 나오지? 빨리 봐봐.
야, 근데 너무 좋아.
아, 이렇게 오신 소감이 어떠십니까?
정말 너무 멋집니다. <laughs> 코끼리 진짜 멋있습니다.
어, 짜증납니다.
<laughs>
<laughs> 예쁩니다.
이쁩니다. 학교 너무 이쁩니다. 인하대 이런 거 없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이나들 비룡이 비룡.
아니야, 인하대도 예뻐.
아니야, 여기 더 예쁜 것 같아.
아, 이렇게 해.
인하대.
감사합니다.
네가 왜 감사해?
몰라.
나도 불교 학교.
엥?
네?
아멘.
<laughs> 우리는 자아와 명상이랑 불교와 인간 들어야 돼. 그 자아 명상 때 소개팅 시켜주는 스님 계시거든.
헐, 스님.
좋다. 스님 너무 속세 계신 거 아니야?
그 진짜 그때 너무 싫은 거야. 잘생긴 애가 한 명도 없어가지고.
아, 그럼 싫지. 왜 그래? 산악부 신입 뭐.
대학교 산악부에 로망 있었던 거 알아?
로망. 아,
어, 진짜?
어.
나도 하고 싶다, 산악부.
옛날에 그 고등학생 때 뭐냐 코오롱에서 하는 아웃도어 캠프 갔었는데 거기에 지도 선생님이 그때 산악회인가?
나도. 우리 만들래?
어.
너무 잘생겼어.
어.
그리고 막 이끌어주는 이런 뭔지 알지? 앞에서 이끌어주는 그 진짜 약간 그런 거에 반해가지고.
뒤에서 밀어주고. 아, 근데 산이 진짜 좋아. 야,
내가 찍은 사진 안다.
너 핸드폰.
<laughs> 효인아 너무 애잔한데?
칠판
반가웠고 다음에 또 만나. 동대 좋았다. 안녕.
내가 <laughs> 내가
어디까지? <laughs> 어디까지? 꼭 나 출연시켜줘. 편집 no no.
또 봐.
야, 여기야, 여기. 아, 귀여워.
귀엽다.
주인이 귀여워. <laughs> 이런 거 끝까지 이거 음성 넣어야 되는 거 알지? 야, 나 진짜 팬들이 너무 좋잖아. 이런 거.
아, 이거 그게 꺼진 거야?
야, 진짜 오늘 너무 좋았잖아.
아, 어떡해. 아, 너무, 팬들 너무 사랑해.
비하인드는 게스팅. 아, 잘 가. 아, 잘 가. 즐거웠어. <laughs> 이랬는데 여기 정색.
오늘 재밌을 것 같은데요?
아니네. 어, 지금이야. 어, 찍으려니까 꺼졌어. 어머, 어머, 어머. <laughs> 뭐야? 따라따 이 뭐야? 톰과 제리인데 그거? 따라따란 아, 일단 금액부터 긁고. 에이, 2천만 원 안 됐고요. 10,000원. 다이얼. 에라이. 5,000원. 에이씨. 5억 가보자. 5억. 5억 원 가보자. 나 진짜인 줄 알았어. 5억 원인 줄 알았어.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? 게임별 행운 그림 두 개가 일치하면 그거? 일단 다 긁어봐야겠네. 일치하는 게 없는데요. 따라다란따. 오늘의 당첨 주인공은 나야 나, 나야 나. 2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, 억, 10억, 20억 주인공은 나야 나, 나야 나. 어쩜 이렇게 하나도 안 될 수가. 아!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될 수가. 아, 오늘 느낌 좋았는데, 아, 씨. 진짜 하나도 안 된 거야? 아씨, 인생이나 열심히 살자.
어, SBS다.
네.
환갑 때 돈을 너무 많이 쓴 거야.
환갑 때 너가?
너가 냈어?
나랑 언니랑.
아, 그래, 내야지.
야, 존나 많이 들어.
친척들의 밥값을 너랑 너 다 내?
어.
오, 지존효도.
원래 그래야 돼? 야,
언니랑 나랑 썼어. 그래가지고.
그렇게 많이 있어?
아니, 끼나지.
야, 있냐고.
먼저 물어봐.
또 그 대리비도 드려야 되고.
진짜?
그러고 이거 답례품도 줘야 돼.
아니, 제일 알아서 하라고 하면 안 돼. 친척인데? 어?
어?
답례품도 줘야 돼.
아,
장기자랑 했어?
아, 안 했지. 일부러 그런 거 안 하려고 그런데 안 빌렸어. 그런 데도 존나 많아.
노래방 기계?
MC 부르는데.
야, 임영웅이 불러줬어야지. 임영웅이 불렀어야지.
야, 진짜 좋아하셨겠다.
진짜 이 우리
진짜.
야, 송가인.
집에서 우리가
컵라면 하나에 임영웅이 하나 부르면 되는 거야.
맞아. <laughs> 야, 좋다.
야, 그게 더 싸게 먹혔을 듯.
어, 이거.
야, 대학 축제도 솔직히
야, 좋다.
야, 먹는다.
넘나 넘나.
왜 저래?
윤슬아 오늘
넘나 배고파. 굳어버렸다고.
욕만 처먹고 가고 있다.
<laughs> 너무 추워. 야, 이거 날라간다. 이거 잡아.
이거.
알겠다.
왜 저 말하고 쳐다보고 <laughs> 짜증났어.
달라고 하면 되잖아. 너 짐승이 바뀌었어.
그게 뭐야?
이렇게 쳐다보면 빚을 줄 것만 같아.
여러분! 신민아랑 같이 나왔다가 나가리 되네.
진서도?
석훈도 같이 나왔어.
야, 너 걔도 좋아했지?
너 그거네, 레이더 있다.
야, 얘 좀 약간 좀 그렇다.
레이더 있네.
내 말.
그래, 네가 양아치상 좋아한다고 그런 거야.
너네 이제 비행기.
광고야? LG야? 너 뭐야?
LG.
SKT.
SKT 28,000원.
SKT.
와이파이 무제한.
인스타그램 떡상한 거 몰라? 알고리즘 탔나 봐. 팔로우 98.
언니 갑자기 스타 된대. 몰라.
야, 팔로우 98이라고.
아까 100다리도 안 되는데.
원래 5월 목표가 100명인데 벌써 초과 달성 삘이라고 지금. 아, 삐발.
나 이거부터 대박이에요.
신으실 분들 신으시고요.
헐.
예뻐.
에피타이저 맞아요? 거의 본식.
미쳤다. 와, 갑자기 독립하고 싶어졌어요.
대박. 저 진짜.
다음 섹션으로.
저 진짜.
아니, 잔도 있으세요?
잔도 다 준비되어 있으셔.
다 있으세요? 맞아요.
아니면 저희 컵 사왔는데 그거 쓰세요.
아, 맞다. 맞다, 맞다, 맞다.
컵 두 개 샀죠?
네, 두 개 샀어요.
네, 저 세트.
딱이다.
맞아요.
주인님이시니까 <laughs> 좋은 거 해드세요.
주인님? 네.
오, 이건 저희도 몰랐어요.
이렇게 포장돼 있는 귀여워요.
<laughs> 와, 맞아요, 이제
근데 저 와인잔 같아요. 좀 와인잔 같아요.
딱입니다. 딱입니다. 딱입니다.
보시라며.
달러, 달러.
아, 달러가 아니네?
그러나
아니에요?
아니에요?
아, 그냥 시몬스의
아, 달러인 줄 알았어요.
감사합니다. 여기다가 마셔.
그거를 여기 또 수세미 있거든요.
헹궈서 맞아요.
수세미로 닦으시면 돼요.
그걸로 헹구시고 고무장갑 끼시고.
<laughs>
고무장갑도 있어요?
필요하실 때 쓰시라고.
맞아요.
와우.
필요하실 때 쓰세요.
얇다.
와, 근데 진짜 같다.
감사합니다. 응. 아, 대박이다. 아, 너무 예쁘지 않아요?
대박. 감성 대박.
보시긴 했어요.
<laughs>
그럼요.
소연이 같이 가서 고른 거잖아요.
완벽합니다. 완벽해요.
와.
사이즈까지.
오늘 티셔츠랑 너무 잘 어울려요.
약간 완벽합니다.
<laughs> 대박.
아, 너무 좋아요.
어린이날, 어린이날, 우리 어린이.
어린이날. 맞아요, 맞아요. 처음 등록만 30 이상이면 되면 돼. 이해완.
예완?
예완.